팔월 십팔일 금요일. 오늘 뭐 셀렉트 관련해서 올라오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그 밸런스 연구소 나왔어요. 밸런스 연구소. 한번 보시죠. 일단은 뭐 다른 건 없고 업데이트 내용도 없고 밸런스 연구소 클래식 팔월 이십삼일 업데이트 안내. 일단은 이번에는 정령성이랑 호법성이거든요. 정령성 같은 경우는 돼지사슬하고 대지의 칼날. 원래 이게 쿨이 같이 돌았는데 따로 해준대, 따로. 대지의 사슬, 대상에게 마법 타격을 주고 이동속도 감소 상태 만들며 삼 초 간격으로 추가 타격을 줍니다. 이게 데칼이랑 분리를 해줬어요. 대지의 칼날, 대지의 사슬. 그리고 정령의 가호. 원래 십 초 동안 시전자를 보호하는 보호막을 생성을 했는데 또 데미지가 삼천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오천으로 늘어나고 십이 초 동안 주변 이십 미터 내 파티원에게 보호막을 생성을 하고 재사용 시간은 이 분으로 바뀌었습니다.
Artlist dot i o.
그리고 황천의 저주 같은 경우는 일 분 동안, 기존에는 삼십 초, 일 분 삼십 초 지속이었는데, 그러니까 삼십 초 지속에 일 분 삼십 초 재사용 시간이었는데 이제 일 분에 일 분 동안 지속.
Music licensing reimagined.
한번 걸어놓으면 그냥 쭉이에요, 쭉. 원소전이 같은 경우는 나만 사천오백이 찼는데 일 분 동안 파티원들 정신력을 사천오백을 회복을 시키고 자신의 생명력을 소모해서 이십오 미터 아군 정신력을 사천오백 회복시켰는데 자, 자신의 생명력 십 퍼센트 소모하는 게 빠졌거든요, 문구가.
Artlist dot i o.
그냥 자신 주변 이십오 미터 내에 파티원 정신력 사천오백 회복. 그리고 일 분 동안 속성 방어를 이백만큼 증가시킵니다. 속방. 괜찮은 것 같아요, 원소전이. 그리고 호법성.
Music licensing reimagined.
호법성 역시 이번 밸런스 조정에서 스티그마 스킬 사용성 완화와 비선호 스킬 상향의 방향을 맞추었습니다. 먼저 보호진 필수 선행 스티그마로 필요했던 마력 회복 선행 조건을 보호진 혹은 비호진으로 변경하여 비호진 트리에 대한 사용성을 완화했습니다. 앞으로 앞으로는 남은 스티그마 슬롯을 활용하여 원하시는 다른 스티그마 트리 조합을 구성하실 수 있습니다. 레이드 보상으로 획득할 수 있는 스킬 북인 전투의 주문은 획득 난이도가 높은 만큼 치유량 감소 페널티를 삭제하여 그 위상을 높이고자 하였습니다. 또한 호법성의 꽃인 질풍의 주문은 물리계열 외에 마법계열에게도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도록 시전시간 감소 십 퍼센트 효과를 추가하였습니다.
Artlist dot i o.
마지막으로 기력재생, 정신력 회복 효과를 추가하여 충격세 스티그마 트리 다소 부족한 회복 능력을 보완하였으며 바람의 축복은 재사용 시간을 감소, 파동격은 공격 효과 강화하여 스티그마 선택의 폭을 넓혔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마력 회복 같은 경우 기존의 대상 또는 자신의 정신력을 이천사백삼십삼만큼 회복합니다. 선행 장착 스티그마는 고치의 주문 보호진, 재사용 시간은 오 분이었는데 이번에 바뀌는 것 같은 경우는 삼 분으로 줄었고 보호진이 아니고 비호진을 껴도 낄 수가 있도록 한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냥 보호진을 빼면 될 것 같은데요. 빼고 막 행진이나 다른 걸 이제 못 꼈던 분들은 그냥 비호진 끼고 그냥 행진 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Artlist dot i o.
전투의 주문 기존의 삼십 동, 삼십 초 동안 마증, 명중, 물방 증가, 자신의 치유량 삼백 감소, 물방 이십 퍼센트 감소시킵니다. 근데 치유량 감소를 뺐네요. 그리고 질풍의 주문이 이동속도 오 분, 이십 퍼센트 공속.
Artlist dot i o.
근데 이게 그 라이브 서버도 시전 시간이 감소되는 게 있거든요. 이거는 질풍의 주문 라이브랑 똑같은 것 같아요. 이제. 그리고 기력재생. 라이브 때는 정신력이랑 마나가 같이 회복이 됐는데 그것도 똑같이 생명력만 하는 게 아니라 정신력을 추가했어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그리고 바축 삼 분에서 이 분 삼십 초, 파동격 물리 데미지 약 이백 퍼센트 증가, 조금 더 세게 바꿨네요. 항상 좋은 의견과 새로운 아이디어를 제안해주시는 데바 여러분들의 목소리는 아이온을 위한 애정어린 걱정과 진심임을 잘 알기에 저희는 언제나 여러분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있습니다.
Artlist dot i o.
특히 무엇보다 중요한 밸런스이기에 밸런스 연구소에서 더욱더 데바 여러분의 귀, 의견을 귀담아 드리며 최선의 균형을 잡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럼 저번에 했던 게 집행자, 치유성, 네, 이번에 정령성, 호법성, 다른 것도 건들 것 같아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일단 이십삼 일 날 되니까 그래도 우리 같이 다니는 정령님 계시니 정령의 가오는 좀 득을 보지 않을까. 그리고 파티 호범팀이 빨리 비오진을 먹어서 보호진을 빼고 다른 스틸을 낄 수 있도록.
근데 뭐가 이렇게 또 패치되고 그러고 이제 또 다음에 또 다른 게 바뀌고 바뀌고 하면은 그냥 그대로 즐기면 돼요.
Artlist dot I O.
이번 딱 이번 시즌에는 뭐가 엄청 좋구나, 저번 시즌에 뭐가 좋구나, 약간 이런 것처럼 그냥 패치하는 대로. 밸런스 연구소 팔월 이십삼일 업데이트 끝.
Music licensing reimagined.